제일 위에 줄 구 우익대사님의 미타요의 쓰리다, 그지? 미타요해. 아미타경이죠. 불선 아미타경 요해입니다. 미타요해가. 다음 말씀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여기서는 아미타 부처님께서는 대원으로서, 대원이 사십팔 대 원으로서 중생들에게 많은 성근의 인을 갖다가 지어주시고, 아미타 부처님께서 사십팔 대 원으로서 우리 중생들에게 많은 성근의 인이 뭐냐면 신원입니다. 아, 믿음하고 있잖아요. 발언을 갖다가 아, 믿고 극락을 믿고 <laughs> 믿게 만들고 그 다음에 극락왕생을 발언하는 그런 인연을 갖다 지어주셨다 이 말입니다. 그지? 아, 대행으로서, 대행은 뭐냐 하면, 아, 저 우리 법장 비구, 비구 스님께서 있잖아요. 조제 영겁 동안 수행했다 안 갑니까? 수, 수십억 겁 동안 있잖아요. 육바라밀을 수행해서 우리 중생들에게 많은 복덕을 갖다가 연을 지어주시니, 믿음과 발언으로 지명염불하는 이들은 우리가 신원행이라고 하잖아요. 신원행, 야, 삼자량, 극락왕생의 세 가지 요소 있잖아요. 세 가지 양식이 믿음과 발언과 지명염불, 염불, 칭명염불이나 지명염불이나 같, 같습니다. 진일지자, 이름 명자 하나 있잖아요. 칭할 칭자, 이름 명자 하나 같습니다. 믿고 발언하고 입으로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는 이들로 하여금 염년마다 한 번 한 번 나무아미타불 염불할 때마다 이와 같은 공덕을 성취하게 하셨다. 이와 같은 공덕이 뭐냐 하면 있잖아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거 평생업성. 나무아미타불 한 번 염불할 때마다 평생의 업이 극락왕생이 결정된다 이 말입니다. 얼마나 있잖아요. <laughs> 좋은, 좋은 말씀입니까? 야, 그러니까 우리는 신원행이 이거는 뭐 아까 그 일체다 사고 뒤에도 나옵니다만도, 예, 이거는 우리가 항상 있잖아. 마음에 새기고. 자, 그러면 뭐, 뭐 아무리 그렇지만도 그 너무너무 좋은 하나 구절이라서 한번 다시 판사 한번 해보고 그래 하십시다. 천천히 가셔도 되겠지. 아, 그래요. 맞습니다. 예, 예, 우리가 <clears throat> 자꾸 이렇게 판서하고 또 그걸 또 새기고 이러면 더욱더 심심이 나야, 그지? 아, 자, 그렇지. 아, 이거 염년마다 나무아미타불 염불할 때마다 있잖아요. 왕생이 결정된다 해놨다. <laughs> 아이고, 참. 공덕이 있잖아. 성취된다 해놨어요. 공덕이 성취된다는 얘기는, 아, 극락왕생이 결정된다. 이런, 이런 말입니다. 그죠? <clears throat> 불이대원, <clears throat> 부처님께서 있잖아요. 불이, 불이 써있자. 큰 원으로서, 아미타 부처, 아미타 부처님이 큰 원으로서 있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작중생, 음, 지열작자. 음.
다 선근 지인이지, 그제? 음. <laughs> 아미타 부처님께서 대원으로서 중생들에게 많은 선근의 인을 갖다가 지어주시고 심어주시고, 그 다음에 있잖아요, 이제 어, 대행으로서 이 대행이지. 예, 맞아 써있죠. 음. 음. 대행으로서 작 중생, 중생들로 하여금 음, 다 복덕, 음, 지연이 돼, 그지? 인연을 지어주시니, 연을 지어주시니, 영신원 지명자, 하여금 영자 아닙니까? 하여금, 하여금, 음, 신원, 지, 진일지자, 명자, 아, 염념성취 여시공덕. 염념성취, 아, 성취, 음, 성취, 여시공덕, 공덕이다, 그죠? 음. 참네. <laughs> 아미타 부처님께 대원으로서 중생들에게 많은 선근의 인을 갖다가 지어주시고 심어주시고, 대행으로서 있잖아요, 그지? 아, 중생들에게 많은 복덕의 연을 갖다가 지어주시니, 신원행, 믿고 발언하고 입으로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는 사람들은 염년마다 한 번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할 때마다 이와 같은 공덕을 갖다가 성취하게 해주신다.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결, 극락왕생이 있잖아. 결정된다 이 말입니다. 그지? 야, 이거 참 뭐 희망이 보입니까? <laughs> 염불을 할 때마다 평생 업성. 우리가 있잖아요. 평생, 우리 평생 업이 뭡니까? 우리 뭐 염불하는 이유가 뭡니까? 극락왕생이 결정된다 이 말입니다. 그지? 야, 이거 참, 뭐, 저, 저도 우익대사 혹은 지육대사라고 다른 책에 또 지육대사라 나오는데 같은 분입니다. 같은 분인데 이런 말씀을 미타요에 저번에 그 저 추석 선물로 좀 드렸는데 뭐 지금 잘 모시고 있습니까? 아니면 보고 있습니까? <laughs> 집에 뭐 그냥 꽂아놓으면 안 됩니다. 한번 읽어보십시오. 예, 그랬어요. 제가 한, 세, 한 서너 번 정도 봤는데 내용이 참 좋습니다. 그러면 그 밑에 해설 한번 읽어볼까요? 음. 우익대사님의 요 몇 구절 말씀은 확실히 아주 적절하고 아주 좋습니다. 우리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미타 부처님께서는 우리 중생들로 하여금 공덕을 성취하도록 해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럼 어떻게 우리로 하여금 공덕을 성취하도록 해주실까요? 무량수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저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듣고서 뛸 듯이 기뻐하며 내지 한 번만이라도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는 이가 있다면 이는 곧 위없는 공덕을 얻게 된다고 했습니다. 자, 우리 책 지난 시간에 본 구십 페이지 한번 볼까요? 우리 책 구십 페이지 한번 넘어가 보입시다. 예. 어, 판서는 못해도 한번, 한 번 더 보고 있잖아요. 야, 그래요. 자, 우리 책 구십 페이지 다 펼쳤지? 음, 그렇지. 자, 그 위에서, 예, 셋째 줄 그 보면 구십 페이지 다 보입니까? 구십 페이지. 예, 책을 보고 해야 돼요. 예, 자, 그거 보면 밑에 위에서 이제 셋째 줄 그거 보면, 음, 요 구절은 어디에 나오냐 하면은 무량수경 유, 유통분에 무량수경 다설하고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 이상, 유통분 알잖아요, 그제? 마지막으로, <laughs> 마지막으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한 번 더, 한 번 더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엑기스를 얘기한다 이 말입니다. 그지? 못다한 얘기를 갖다가 한다는 얘기는 너무너무 안타까워가지고 이게, 이것만은 또 한번 전해야 되겠, 되겠다 싶어가지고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예. 저 부처님의 명호를 듣고서, 저 부처님이 누구냐 하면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듣-, 듣고서, 나무아미타불 육자 명호를 듣고서, 야, 너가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면 극락 간다는 이 소리 듣고서 뛸 듯이 기뻐하거나, <laughs> 뛸 듯이 기뻐하거나, 뛸 듯이 기뻐합니까? 그 정도로 돼야 뭐 신심이 일어나지, 염불할 마음이 생기지. 내지 한 번만이라도 나무아미타불 한 번만이라도 나무아미타불 한 번만이라도 염불한다면 이 사람은 큰 이익을 얻고, 이 사람은 염불한 사람은 큰 이익을 얻고 위없는 공덕을 구축하게 됨을 마땅히 알아라. 그 밑에 한문 원문 한번 봅시다. 그럼 기유등문, 그 사람이 저, 어, 피불 명호다, 그죠? 저 부처님 명호, 저 부처님이 누구냐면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 육자 명호를 듣고서 환희용량, 기뻐서, 기뻐서 뛸 듯이 기뻐하면서, 뛸 듯이 기뻐하면서 내지 일념, 적어도 한문 나무아미타불 한문 한 사람들은 당지, 마땅 당자, 마땅히 알아다 차인 이 사람은 위덕대리 큰 이익을 얻게 되고, 즉시 구족 무상정, <clears throat> 무상공덕이다, 그죠? 곧바로 이 사람은 위 없는 공덕을 갖다가 구족하게 된다. 그 얘기는 뭐 극락왕생이 결정된다 이 말입니다. 야, 이건 뭐, <laughs> 뭐 말만 다르지 있잖아. 염불하면 낫나 이렇게 큰 이익을 얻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지? 구족하게 되고, 막, 야, 이득대리 큰 이익을 얻게 되고 무상공덕을 갖다가 구족하게 된다는 얘기는 극락왕생이 결정된다 이 말입니다. 자, 자, 그 저 부처님, 자, 그러면 백삼십칠 페이지 다시 넘어왔어 했잖아요. 우리 공부하고 있는 것. 한 번 더, 예. 그 밑에서 셋째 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예, 예. 자, 백삼십칠 페이지 밑에서 셋째 줄, 무량수경 유통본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저 부처님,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 육자 명호를 듣고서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듣고서 뛸 듯이 기뻐하면서 적어도 나무아미타불 한 번이라도 염한, 염불한 사람이 있다면 곧 위 없는 공덕을 갖다 얻게 된다고요. 위 없는 공덕이 뭐냐 하면 있잖아요. 극락왕생이 결정된다 이 말입니다. 우익대사님 역시 이 경문에 의거해서 해석하신 겁니다. 우리 그 무량수경 유통본에 나오는 얘기를 갖다가 우익대사님 이렇게 표현을 했다 이 말입니다. 그지? 아미타경에서, 불설 아미타경에서 서방정토에 왕생하려면 반드시 많은 선근과 복덕이 있어야 한다고 설하셨는데, 우리가 <laughs> 보면 있잖아. 사리보라. <laughs> 불가의 소선근 복덕 인연 덕생피구. 사리보라 조그만 선근과 복덕의 인연으로서는 극락에 왕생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극락 갈락하면 복덕이 많아야 된다고 이렇게 우리가 선근과 복덕이 많아야 된다고 이렇게 배웠다. 그지? 선근은 왕생의 인이 되고 복덕은 왕생의 연이 되었기에 선근 복덕 인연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선근의 인이 있고 복덕의 연이 있으면 인연이 구족하여 반드시 왕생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단지 인만 있고 연이 없어도 왕생할 수 없고 연만 있고 인이 없어도 안 나, 역시 안 나 왕생할 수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 <laughs> 필요 충분, 충분 조건이다. 둘 다 갖춰져야 된다. 그 말씀입니다. 그지? 예. 우리에게는 선근도 없고 복덕도 없습니다. 우리 중생들한테 뭐 선근 복덕 괜찮아요. 뭐 살아오면서 우리 뭐 복지인이 이런 거 있잖아. 선근은 심으니 해도 우리 얼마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죠? <laughs> 참네. 어. 인도 부족하고 연도 적다면 어떻게 왕생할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당신에게 없기에 아미타 부처님께서 당신에게 주시는 겁니다. 어떻게 주실까요? 아미타 부처님께서는 대원으로서 중생들에게 많은 선근의 인을 지어주신다. 즉 당신이 세운 아미타 부처님께서 세워놨나 사십팔 대원으로서 우리에게 많은 선근의 인을 갖다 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사십팔 대원 세워가지고 뭐 그거 어느 천년에 있잖아요. 그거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우리 아미타 부처님께서 우리가 대신 했잖아. 수행하고 하는 걸 대신 다 했다 이 말입니다. 그게 이제 다 이어놨다 이 말이다. 지어주신 것입니다. 선근의 인이란 쉽게 말하면 바로 정토 왕생을 염원하는 원심인데, 우리는 정토, 정토의 극락에 왕생하기만 있잖아. 발언만 하면 된다 이 말입니다. 그지? 원심인데 이 원심만 있으면, 이 발언만 있으면 곧 왕생의 인이 되겠지요. 믿고 이제 발언만 하면 거기 인이다. 그죠? 그럼 그 말입니다. 죄업을 짓는 중생들아, 너희에게 대원이 없어서, 너한테 무슨 그 원이 있어. <laughs> 뭐 원하는 거 전부 자기 욕심밖에 없는데 <laughs> 너한테 큰 원은 없어. 그래, 큰 원도 없어. 없다 이 말이야. 감히 제불의 정토에, 제불의 정토 극락에 왕생하려는 마음을 내지 못하지만, 내가 아미타 부처님께서 너희들에게 사십팔 대원을 세워서 너희들이 나의 정토 극락에 왕생하기를 발언할 수 있도록 하겠다. 너는 발언만 하면 된다 이 말이야. 불설아미땅에서 세 군데 발언하도록 돼, 돼 있잖아요. 그죠? 중생문자 원생 어, 중생들 중에서 이와 같은 법문을 들은 사람들은 있잖아요. 무조건 극락왕생을 갖다가 발언하라 하고, 그 뒤에는 설법을 들은 사람들은 발언하라 하고, 그 마지막에는 진짜 신심이 있는 우리 중생들은 전부 다 발언하라고, 극락왕생을 발언하라고 세 군데나 이야기야. 하도 중생들 말 안 들으니까 이야 참네. <laughs> 그런 게 뭐 우리는 무슨 한다 뭐 그래. 너는 발언만 하라 이 말이다. 다른 거 지금 원 세우고 할 시간도 없어. 아미타 부처님께서 사십팔 대원을 세우신 유일한 목적이, 사십팔 대원을 갖다 세운 목적이 뭐냐면 우리들이 극락세계에 왕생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극락에 데리러, 데리고, 데리러 가기 위해서 있잖아. 사십팔 대원을 세웠다. 그렇다면 우리가 왕생하기를 원한다면, 극락 가기를 원한다면 부처님의 원심이 곧 우리의 원심, 아미타 부처님의 원심, 원래 그게 그 발언이 있잖아요. 우리의 발언이 되는, 되는 것과 같겠지요. 부처님의 원심은, 부처님의 아미타 부처님의 발언은 선근의 극치, 극치입니다. 예, 맞습니다. 그지? 그 사십팔 대 원이 한다. 선근, 선근의, 선근 중에 최고의 선근이다. 이 말입니다. 아미타 부처님의 원심이 우리의 원심이 되었는데 어찌 선근이 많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선근의 인이라고 말씀하신 것이지요. 또한 우리에게는 복덕이 없으므로, 우리는 뭐 선근도 없고 복도, 복, 복도 없습니다.
아미타 부처님께서 대행으로서 중생들에게 많은 복덕의 연을 지어주시는 것입니다. 이른바 대행이란 바로 조제 영겁 동안 수십억 겁 동안 있잖아요. 육도만행 육바라밀을 닦은 것인데 그분의 모든 수행과 우주법계에 가득 찬 복덕과 지혜의 공덕을 갖다 전부 자기가 있잖아. 닦은 그 모든 공덕을 육자명호 속에 다 집어넣어놔서 <laughs> 그러니까 뭐 넣어서 우리에게 보시해 주심으로써 우리의 복덕이 되어 주시고 우리가 왕생할 수 있는 많은 복덕의 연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아시겠지, 그제? 우리가 대신 안 수행할 걸 갖다가 대신 안 고생해가지고 대신 안 수행해가지고 그 안에 육자명호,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 속에 다 집어넣어서.